초코주스예요. 오늘은 제가 꾸미수 수봉이랑 꾸미수 wrapping지랑 꾸미수 인스로 수봉 꾸미기를 할 거예요. 와! 일단 저는 꾸미수 봉투 수봉이에요. 제가 직접 다 접은 거고요. 다시 얘기해드리지만 붕어빵 봉투를 못 접으신 분들은 제 영상 채널에 들어가셔서 붕어빵 봉투 접기 하는 거를 보고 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go go! 일단 먼저 딱풀을 이용해 doily paper를 붙여주세요. doily paper는 음, 특히 위치 선정이 중요한 게 아닌데 이렇게 붙일까 이렇게 붙일까 이렇게 붙일까 지금 걱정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오늘 여기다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인스를 마구마구 붙여주세요. 이건 꾸미소 인스예요. 이렇게도 붙이고, 근데 제가 doily paper 거꾸로 붙였어요. 이렇게 붙이고, 얘들 이렇게가 다 세트예요. 이거에 요것들이 인스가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음, 교환할 때 리비아 올리 제 실친한테 받은 인스입니다. 정말 예쁘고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영상 올려봐요. 그 다음에 조금 너무 허전한 것 같아서 그 위에 이모티콘 같은 꾸미소 어, 인스를, 커팅 인스를 붙여줍니다. 뭔가 근데 뭔가 허전한 것 같아요. 여러분 뭘 붙여야 할까요? 그러면 일단 좀 더 꾸밀 걸 찾아서 올게요. 그럼 할 수 없이 얘를 잘라서 붙여봅시다. 그럼 이렇게 대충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시간이 남으니 다른 것도 해봅시다. 근데 지금 제가 현재 수봉이 적기 귀찮은 이유로 그냥 doily paper에다 꾸미겠습니다. 이것도 꾸미소를, 꾸미소를 이용, 꾸미소 걸 이용한 핑크핑크한, 핑크핑크한 월식이 수봉이에요. 아까 전에처럼 옛날 한복, 옛날 이렇게 묘사한 아주 예쁜 소녀입니다. 소녀 맞나? 대학생? 하여튼 사람이에요. 뭔가. 그리고 이건 제가 아까 전에 만든 거는 제목을 정했어요. 장구치는 소녀예요. 꾸미소 인스를 한 번 더 붙여줍니다. 방역 절차. 어머, 어어어어어. 어머, 어머, 안 돼. 이렇게 붙이려고 했던 거 아닌데. 잘못 붙였어요, 옆으로. 응. 그러면 일단, 그, 일단 얘네 아까 전에 얘랑 같이 세트로 있었던 나무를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꾸미소 꽃잎 인스를 마구마구 붙여줍니다. 딱히 설정 같은 거 없고. 왠지 잘, 잘못 배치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를 꾸미소 인스 이거를 한, 얘를 붙여주세요. 음, 음, 그리운 날에 붙여주죠. 이렇게 붙여주세요. 근데 왠지 조금, 조금 그런데 좀 더 붙여주고 싶지만 시간이 없는 관계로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그럼 이상으로 수봉이랑 도일리 페이퍼 꾸미기 끝! 안녕!